을씨년스러운 공사 현장. 공사가 중단돼서 까마귀만 날아다니는 이 도시. 일반 공원인데 캠핑을 할 수 있게 오픈해 놓은 지자체 미단시티 공원 주차장입니다. 오늘은 손님한테 빌려드릴 텐트 정리할 겸 캠크닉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출발하기 전에 벤볼릭이라는 방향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블랙체리 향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는 석고인 것 같고요. 상세하게 설명서도 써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오일 리필병 보관하라고 주는 비닐 같아요. 상당히 섬세하군요. 벤볼릭 커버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열기. 석고를 벤볼릭에 넣은 후 오일을 주입해 달라고 합니다. 어, 석고가 하얀색 석고일 줄 알았는데 까만색으로 벤볼릭 이렇게 써있네요. 쏙 잘 들어갑니다. 기본 오일 양을 세네 방울씩 주입하라고 합니다. 세네 방울만 떨어뜨려 볼게요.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, 네 방울. 좀만 더 넣을까? 오케이. 뚜껑을 덮어보고, 이 벤볼릭 방향제의 장점이 이렇게 뚜껑을 열고 닫음으로써 그 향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향을 얼마나 진하게 맡을지 연하게 맡을지 조절할 수가 있는데, 일반 디퓨저들은 보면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애기들 머리 아프거나, 저도 향이 진하면 머리가 되게 아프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걸 조절할 수 있는 게 상당히 좋다. 이제 설계하고 만드실 때 다 고려하고 이런 것까지 세심하게 잘 만들어 주셨다 라는 부분이고, 그리고 보면 이거 에어벤트에 설치를 해야 충분히 향이 잘 난다고 하는데, 이 에어벤트에 끼는 클립도 보면 어, 그냥 단순 쇠가 아니라 이렇게 고무처럼 덧대어져 있어서 차에 기스 나거나 혹은 미끄러져서 빠지는 거 신경 쓰이시는 분들한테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오, 이렇게 꽂아주고 붙여놔 볼게요. 어, 자석 방식이라서 엄청 깔끔하게 잘 붙네요.
그러면 캠핑장으로 출발하면서 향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상품 관련해서 자세한 정보는 제가 댓글에 달아놨고요. 지금 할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캠핑장으로 출발을 해볼게요. 지금 열심히 가고 있는데 진짜 도로에 차가 한 대도 없네요. 인천 영종도 쪽에 유령도시 같은 곳이라고 하던데 일단 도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방향제는 이제 향이 좀 잘 먹었나 봐요. 운전석 쪽으로 방향을 좀 바꿔놨는데 향기가 되게 좋네요. 이렇게 출발하기 전에 들뜬 마음을 좀 가라앉혀주는 좋은 향인 것 같아요. 오늘은 평일 금요일 지금 열두 시 정도인데 이 시간에도 역시 무료로 캠핑장을 쓸 수 있다고 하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텐트존을 인천 중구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좋은데? 오, 여기 보면은 뭐 짓다만 뭐 건물들이 보이는데 좀 찾아보니까 카지노를 뭐 만든다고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공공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요. 매주 월요일은 텐트존을 정비하는 날이라고 합니다.
캠핑카랑 트레일러는 사용할 수 없고요. 주차장 이용 준수사항입니다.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텐트 정리 좀 하고 있을게요. 안녕. <laughs> 안녕. 어, 저 멀리 바다들도 잘 보이고. 정리할 텐트들 좀 꺼내 볼게요. 제가 텐트를 정리하러 온 이유는 아무래도 손님들이 쓰시는 거다 보니까 깨끗하게 해드리면 좋잖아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요 내일도 캠핑 운영한 지 한 이 년 반, 삼 년 정도 됐는데 텐트 안에 남은 먼지나 낙엽, 그리고 특히 저희 손님들은 노지로 많이들 캠핑을 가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모래 등도 전부 다 제거하고 손님들이 쾌적하게 쓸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텐트가 살짝 습기가 있다 보면은 곰팡이 생기고 냄새가 날 수 있는데 완전히 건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맑은 날을 선택해서 정리를 하려고 하는 편이고요. 그리고 또한 단순히 깔끔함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다음 손님한테 좀 더 좋은 캠핑 경험을 해드리게 하기 위해서 내일도 캠핑은 늘 깔끔한 상태로 텐트와 부속품도 유지하고 손님들께 제공을 해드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찾아주시는 손님들이 기분 좋게 쾌적하게 잘 이용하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텐트 정리 어느 정도 하고 나서 지금 숙제를 좀 하고 있습니다. 영상 편집한 것도 숙제고, 그리고 회사에서 지금 뭐 진행하고 있는지 체크하느라고 노트북 살짝 켜고 체크 좀 해보고 있었습니다.
여긴 아까 보여드렸던 건물인데 좀 확대해서 한번 보고 싶어서 확대를 해보고 있고요. 제가 이번에 스마트폰을 아이폰 십칠 프로로 바꿨는데 확실히 이번 아이폰 기존에 쓰던 십오 프로 맥스보다 카메라가 훨씬 좋아서 예쁜 영상이 잘 담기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캠핑 때도 한번 이 카메라로 예쁘게 촬영해 볼게요. 텐트 정리도 다 끝났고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했으나 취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히도 모르고 해서 음, 향기 좋다. 그래서 일단 정리도 다 한 김에 숙제도 조금 했고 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좀 심심한 그냥 텐트 정리하는 영상으로 끝났는데 다음번에 가족들이랑 캠핑 가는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